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사단이 에덴 동산에 내려와서 아담과 하와를 깨어 언약을 어기고 범죄하여 죄를 짓게 함으로 하나님 나라 완성을 이룰 수 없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독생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죄인들을 구원하시어 저주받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여 그곳에서 영원토록 함께 교제하며 살게 될 그의 백성, 그의 자녀들을 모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세상은 죄의 본질을 가진 인간들이 살아가는 나라이지 그리스도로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갈 나라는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하나님이 아버지로 계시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나라이며 영원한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 곧 성도들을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처음 복음 사역을 시작하면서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첫 일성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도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이 암울한 세상에서 구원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인지 궁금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 지도자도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군가 하는 궁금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오셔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니고데모의 질문은 우리를 이 어려운 현실에서 구해 주실 메시아가 당신이냐고 묻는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는 자신이 누군가에 대한 대답보다도 우리 죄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들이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인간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본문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거듭남이란 단어는 중생이라고도 하며 다시 태어남의 의미입니다. 그럼 거듭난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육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인가? 이는 실제로 있을 수 없는 것이며 현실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러한 의문 때문에 니고데모도 예수님께 어떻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날 수 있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듭난다는 것은 죄와 허물로 죽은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육체가 아니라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의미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거듭남, 즉 다시 살아남은 육이 아니라 영으로 거듭난 사람이 변화되어 새로운 행동과 새 생활을 하는 것들을 가리킨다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 새 사람이 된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새 사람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며, 이러한 사람만이 새롭게 변화되어 옛사람의 행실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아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니고데모를 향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말은 죽어있던 영을 성령께서 오셔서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성령께서 오셔서 영이 살아난 자는 어떻게 내가 살아났는지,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어떻게 죄사함을 받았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 백성이 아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너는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자칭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는 당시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니고데모는 나름대로 성실한 사람이고 율법도 잘 지켰으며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선생으로 알고 인생에 풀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기에 니고데모는 아직 거듭나지 않은 죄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이 거룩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는 거룩한 나라이기 때문에 성령의 거듭남을 통해서 거룩하게 변화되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깨끗게 되어야만, 죄에서 깨끗게 되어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거룩한 나라이기 때문에 죄인은 들어갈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하지만 니고데모는 아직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지 아니한 죄인된 상태였던 것입니다. 사실 거듭나지 아니한 상태가 죄인된 인간의 실상입니다. 이러한 상태로는 어떤 인간이든 이 세상에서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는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거듭나지 아니한 인간은 아직 죄인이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아 새 생명을 얻은, 즉 거듭난 사람만이 거룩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인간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본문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는 것은 거듭남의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이란 유대인들에게는 죄를 씻는 정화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씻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로 죄를 씻어야 되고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은 죄로부터의 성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물은 세례를 상징하는 것으로 회개를 통한 죄 씻음을 가리킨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제3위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통해 죄 씻음을 받고 성령 하나님에 의해 신령한 것으로 새롭게 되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 씻음을 받고 새 생명을 얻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성령으로 나는 것, 즉 어떻게 성령을 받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디도서 3장 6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라고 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미암아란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성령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했습니다. 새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이 그 믿는 사람 가운데 내주하셔서 안에 오셔서 거주하셔서 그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인이 의인으로 거듭나는 것은 인생 최고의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거듭나는 것 자체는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일 중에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새로 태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다시 태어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예수를 믿고 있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이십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마다 말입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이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라는 말입니다. 이 영생, 즉 새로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영생을 주시는 것은 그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남녀노소는 물론 빈부 귀천에 관계없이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인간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영적 부활을 말합니다. 본문 6, 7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거듭나야 하는 것이 육이 아니라 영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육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있는 인생의 부패한 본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날 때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한 상태, 즉 죄된 상태에서 태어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도 육이 아니라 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남, 즉 새로 태어나는 것이 육으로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에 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자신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의 뿌리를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자연인의 제약된 상태를 보이는 육에 두었을 때는 결국 육체와 같이 소멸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이 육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부패한 육신에, 죄된 육신에 두었을 때는 결국 육과 함께 소멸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그 삶의 뿌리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육에 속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영에 속한 사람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 삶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두고 있는 것이죠. 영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 부어주신 그 영에 우리의 삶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언제나까지나 육에 속한 것이며 사망에 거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듭나야 합니다. 다시 태어나 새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이 다시 사는 것으로 영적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부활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니고데모는 이 거듭나야 하는 것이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이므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초자연적인 성령의 역사인 영적 부활을 자연현상인 바람에 비유하여 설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새 생명을 얻었는데, 새 영이 우리에게 부어졌는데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자연현상인 바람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실 속에서 바람의 존재를 느끼고 인식합니다. 그러나 바람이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바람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옵니다.
그래서 현재도 과학적으로도 확실히 증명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람이 일어나서 어디서 오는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으로 난 사람도 성령의 존재와 인도를 지각하고 인식하기는 하지만 그분에 관한 모든 것을 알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성령에 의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했으며 어떻게 우리가 믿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성령이 분명히 한 것은 인식하고 있는데 그분에 관한 모든 것들을 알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인식하는 것으로, 아, 성령께서 나를 다시 살리셨구나, 죄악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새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자녀가 되게 하셨구나, 이 인식하는 것으로, 성령을 인식하는 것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깨닫는 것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인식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으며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으며 재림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믿고 하시고 있는 일들을 믿으며 하실 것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인식하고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곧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신 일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은 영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며 이를 우리는 영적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거듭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간의 삶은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교제하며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목적과 뜻을 따라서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 나라에서 복락을 누리는 삶을 누리려면 우리 모든 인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거듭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듭나는 방법은 바로 물과 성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이 믿어지고 그 믿음으로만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듭나는 것은 영이 다시 사는 것으로 영적 부활을 말합니다. 이렇게 성령에 의해 거듭난 사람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삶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것이며 날마다 성령의 거룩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 항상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거듭남과 구원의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